문득 외롭다 느낄 땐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가요. 나지막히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언니 오빠 졸업을 축하해요. 언니 오빠 응원할게. 언니 오빠 학교 생활 잘하고 우리 학교에서 만나자. 안녕.
형 누나들의 졸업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언니 오빠의 졸업을 축하해요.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동생들아 건강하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동생들아 사랑해 지내고 응원할게. 헤어져서 아쉽지만 자주 놀러올게. 영생이야 안녕. 지앤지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동생들아 그동안 고마웠어. 형제들 안녕. 졸업을 축하해줘서 고마워. 동생들아 어린이집 생활 잘해. 동생들아 사랑해. 사랑해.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아름다운 말, 정겨운 말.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졸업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콩콩콩콩 실룩실룩 다리 다리 쑥쑥쑥 으쓱으쓱 쿵덕쿵덕 마음 마음 쑥쑥쑥 잘했다 잘했다 지앤지 친구들 그동안 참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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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앤지 친구들 참 잘했다. 흔들 흔들 대굴대굴 대굴 머리 머리 쑥쑥쑥 요리조리 빙글빙글 빙글 키가 키가 쑥쑥쑥 잘했다 잘했다 지앤지 친구들 그동안 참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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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앤지 친구들 참 잘했다.
문구점을
지나고 장난감집 지나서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가서 좋은 길. 놀이터를 지나고 떡볶이집 지나서 집에 오는 길, 너랑 함께 와서 좋은 길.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손잡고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서 너무너무 좋은 길. 문구점을 지나 장난감집 지나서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 좋은 길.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손잡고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서 너무너무 좋은 길. 문구점을 지나 장난감집 지나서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걸어 좋은 길, 너랑 함께 걸어 좋은 길.